네, 며칠 전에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시겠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현재 운영하고 있는 카페를 프랜차이즈 사업으로 좀 성장을 시키겠다 이런 분이 이제 의뢰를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분과 이야기를 나누는 중에 결론은 지금은 프랜차이즈 하실 시기가 아니라고 제가 답을 드렸어요. 이유는 프랜차이즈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적절한 판매가 설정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프랜차이즈를 하기 전 운영하고 있는 직영점이 성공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어야 하고요. 매출도 좋아야 하고 고객의 반응도 있어야 하고 수익률도 좋아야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 매장을 안테나샵으로 해서 프랜차이즈 사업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적절한 가격 설정이 필요하거든요. 적절한 가격 설정, 쉽게 말씀드리면은 본점에서 매출이 좋고 수익률이 좋다고 하더라도 가맹점을 냈을 때 가맹점에서는 그렇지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적절한 가격 설정을 위해서 무엇을 알아야 하는가, 이게 되게 중요한데요. 제가 오늘은 그걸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여러 가지 복잡하게 이야기하면 어려울 수가 있으니까요. 쉬운 한 가지 이야기만 할게요. 자, 내가 직영점으로 지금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내가 한 달에 1,500만 원을 팔아서 순이익금으로 500만 원을 벌어간다고 했을 때 내가 가맹점을 내게 되면은 똑같은 조건으로 가맹점이 오픈을 한다고 했을 때 똑같은 매출일 경우 똑같은 수익금을 가지고 갈 수가 있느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면은 내가 판매가를 설정을 할 때는 빠뜨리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바로 물류 비용이거든요. 자, 이걸 보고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계산하기 가장 쉬운 아메리카노 한 가지로 이 판매가 설정법을 말씀을 드릴게요. 아메리카노를 만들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재료, 원두가 있죠. 내가 만약에 원두를 1kg에 3만원에 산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아메리카노 한 잔에 원가가 얼마나 들어갈까요? 아메리카노 한 잔 원가가 30g이라고 가정을 할 때 원두가 얼마인지 계산 한번 해볼게요. 1000g 대 3만원이면 30g 대 X잖아요. 그러면 이거 두 개 곱하고 이걸로 나누면 되죠. 이렇게 계산하잖아요. 그러면 X는 900원이네요. 1kg의 원두 3만원짜리를 판매를 하게 되면은 30g에 900원의 원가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걸 2,500원에 판다고 할게요. 그러면은 2,500원에 아메리카노를 팔면은 마진율이 또 몇 프로인지를 계산을 해야 됩니다. 이거 계산법 모르면 프랜차이즈는 하시면 안 돼요. 원두 가격과 판매가에 따라 내 마진이 몇 프로인지 이걸 모르면 가맹점을 낼 때 설명을 할 수가 없잖아요. 정확한 판매 가격을 안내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마진율 계산 못 하시면 프랜차이즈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2,500원을 900원으로 만드는 거니까 2,500원 빼기 900원 나누기 2,500원 곱하기 100. 그러면은 계산 한번 해볼게요.
마진이 64%가 나오네요. 2,500원을 팔아서 1,600원이 남으면 마진은 64%. 자, 원두가 900원이 나오면은요, 이제 여기에 컵, 뚜껑, 뭐 홀더, 빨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자, 이런 것들을 한 150원 들어간다고 계산할게요. 포장 용기라고 해서요. 그러면 우선 이 원가가 1,050원이죠. 1,050원. 자, 이게 원가가 1,050원이면 마진율을 계산을 할 때 부가세는 포함이 되어야 될까요? 별도가 되어야 될까요? 부가세는 포함이 되어야 됩니다. 지금 1,050원이 부가세가 포함인지 별도인지를 확인을 하시고, 만약에 이게 부가세가 포함이 안 되어 있다 그러면 105원을 추가를 해야 되겠죠. 105원. 그러면 총 원가는 1,155원. 이게 원가예요. 자, 이 아메리카노 원가 1,155원을 가지고 3,000원에 판매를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아메리카노 한 잔에 3,000원. 판매가, 네. 그러면은 1,155원에 만들어서 3,000원에 판매를 할 때 마진율은 몇 퍼센트가 나올까요? 이거 계산하는 법을 모르시면은 프랜차이즈를 해서는 안 됩니다. 이걸 알아야지 가맹점에서도 몇 프로가 남는지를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판매가 3,000원 빼기 원가 1,155원 나누기 3,000원 판매가 곱하기 100. 그렇게 했을 때 계산을 좀 해보니까요. 마진은 61.5%가 나오네요. 61.5%가 나오는데, 자, 이게 내가 운영하는 매장의 마진율이에요. 그러면 가맹점을 냈을 때, 지금은 내가 본점을 운영을 하는 거고, 가맹점을 냈을 때, 자, 내가 이 정도 남으니까 가맹점도 이렇게 남으면 되지라는 생각으로 가맹점을 냈다가는 가맹점을 내신 분한테 큰 피해를 줄 수가 있죠. 왜냐하면 동일한 마진율이 나올 수가 없으니까요. 자, 여기에 뭐가 추가가 되냐면, 지금은 이 본사를 운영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본사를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이 물류 비용에 대해서 원두 원가와 포장 용기 원가 이런 것들의 유통비용, 보관비용, 배송비용 이런 것들이 다 붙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 보통 내가 가맹점을 낸다는 것은 가맹점으로 인해서 수익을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원두는 그 유통비용이 붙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지금 받는 것 중에서 부가세를 내지 않고 자료를 받지 않는 게 있다면 그거는 절대 원가가 아닙니다. 가맹사업을 운영을 하게 되면은 투명하게 경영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모든 거래는 부가세를 내고 부가세에 대한 세금 계산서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지금 세금 계산서를 받지 않는 제품들이 있다 그러면 그걸로 원가를 계산해서는 절대 안 돼요.
모든 것은 부가세를 내고 계산서를 받는 비용으로 계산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원두의 가맹점을 운영을 했을 때는 이 원두를 매장 가맹점에 보내주는 비용이 붙을 수가 있잖아요. 왜냐면은 보통은 배송을 해주니까요. 그러면 거기에 배송비가 붙거나 보관비가 붙거나 또는 부가세도 당연히 붙어야 되고, 그러니까 그런 비용들이 한 몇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할까요? 이거는 뭐 본사에서 운영하기 나름인데 유통비용으로 그리고 본사의 유통 수익까지 감안을 한다면 한 15% 정도 평균적으로 붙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아까 원가가 1,155원 부가세 포함으로 원가가 들어가죠. 그러면 거기에다가 15%를 플러스 up 시키는 거죠. 그러면 곱하기 1.15 계산 한번 해볼게요. 곱하기 1.15, 1.15를 곱하면 1128.25, 뒷자리 올림으로 처리를 하고 1328.25 뒷자리 올림으로 처리를 하고 1329원으로 계산을 할게요. 1329원. 이게 부가세를 포함한 원가입니다. 부가세를 포함한 원가니까 이 비용이 원가로 판매가를 측정을 해야 되는데 아까와 똑같이 3,000원에 판매를 하게 되면은 1,155원일 때에 61.5%가 나왔어요. 그런데 만약에 원가가 1,329원이 되었다 그러면 당연히 60% 이하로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판매가가 물론 뭐 그 정도 마진이 괜찮다고 판단이 들면 그렇게 판매를 하시면 되지만 카페 아메리카노가 60%도 안 남는다 그러시면은 적정한 금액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금액은 3,500원 정도가 판매가 되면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 이걸 다시 한번 계산해 볼게요. 3,500원 빼기 1,329원 나누기 3,500원 곱하기 100 하게 되면은 가맹점의 마진 62%가 나오네요. 62.02 버림하고요. 62%. 자, 이렇게 가맹점과 본점은 중간에 유통비용이나 물류비용이나 보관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유통비용을 업시킨 다음에 가맹점가를 잡아야지 나중에 가맹점이 짠 하고 오픈했을 때 문제가 안 생깁니다. 자, 여기에서 문제. 원가에서 부가세를 포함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유는 우리가 고객한테 받는 아메리카노 가격에는 부가세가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아메리카노 3,000원입니다 라고 했는데 부가세는 300원 더 주셔야 돼요 이렇게 안 하잖아요. 우리는 3,000원에 아메리카노를 팔게 되면은 그 안에 부가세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원가 비율을 계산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부가세를 포함한 금액과 부가세를 포함한 판매가로 계산을 해야지 정확한 마진이 나옵니다.
지금 이 아메리카노 가격은 제가 임의대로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지금 제가 여기에 계산하는 공식이라든지 방정식이라든지 원가율 계산법, 이거는 정말 기본적으로 계산할 수 있으셔야 돼요. 이거는 지금 잘 이해가 안 가고 어렵다 그러시면 지금 경영을 하신다거나 프랜차이즈 만든다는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최소한 이 정도의 산수, 이건 수학이라고 보기도 좀 힘든 간단한 공식이니까요. 이 정도는 머릿속에 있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내가 판매를 하는 비용과 가맹점이 판매를 하는 비용, 중간에 발생한 유통비용까지 다 이해가 되셨으면 그 다음에 홈페이지라든지 정보 공개서, 상표권 이런 것들도 다 준비를 하셔야 프랜차이즈업을 또 하실 수가 있죠. 이 다음에 단계를 또 다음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